앞으로 이 귀여운 녀석이 뭔 사고를 치고 다닐지 참 기대될 따름이다.
통통하고 큐 멋지 모찌한 규 난 토끼예요. 통통하고 큐. 이렇게 해서 졌어. 예, 졌어. 힐러를 했어. 졌어. 이거 되게 잘했어. 이거 아나 되게 잘했거든요. 근데 졌어. 자리아를 해도 져. 모이라를 해도 져. 루시우를 해도 져. 파라를 해도 져. 와, 까비! 여기는 왜 나와? 오, <laughs> 방금 나 뭐 한 거죠? 하...
이걸 지네. 아, 엠식이 개쓰레기네 좀. 아, 뭐, 막 죽여.
만들어주셨어요. <clears throat> 이거는 여러분들의 해명이 좀 필요해요. 그 영상을 보시고 밑에다가 예, 여러분들이 정말 시참이 너무 즐겁다. 허규와의 시참은 절대 어, 고문이 아니다. 요런 거를 비가 아이고 아이고 까 까.
피 안 먹어져. 쪼고 있다? 닐 쪼은 중.
어? 아, 미치.
아씨.
애따 왜 죽었어? 어, 뭐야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어? 폭 던졌다.
이게 무슨
미안.
아니야, 폭, 폭, 폭.
우리 우리.
아, 미안해. 폭 던졌어. 큐님, 막, 뭐, 시참 너무 즐거웠어요. 이런 걸 딱 적어주시면 되, 됩니다. 이제, 그, 여기 지금 계신 분들 다 이름 적어놓을 테니까 한 명씩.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어, 죽겠는데?
돼지 같은 놈.
<laughs> 아, 죽겠잖아. 죽으라고 해봐. <laughs> 죽는다고 해봐. <laughs> 탑텐인데 죽었어. 아, 파밍 욕심내다 바로 뛰었어야 되는데. 아, 파밍 욕심내다 죽어. 아, 짜증. 아, 얘 자기장. 아,
보라기어도 될 듯.
들어와.
제발.
위로 떨어져서 <laughs> 마무리할게요.
아, 아!
석유님 어디 있어요?
아!
뭐야?
아니, 주먹으로 지졌는데?
나 오토바이 타고 졌어. 어. 내 규동아, 내 트수야, 내 하나뿐인 노예, 나를 지켜줘, 나를 빛나게 해줘요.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사랑해요. 그리고 돌아다녀야 되는 게임이라는데?
계세요. 문 꺼져.
<laughs> 아파.
뒤, 뒤진다 진짜로. 아 제발. 아 이거 해야 돼? 아
아, 손 찧었어. 아, 아파.
이거 <laughs> 이걸 해야 된다고? 잠깐만 기다려봐. 어.
왜 그래요? 왜 그래?
아 누가 뭐라 해. 아 조용히 하세요. 모르면.
씨.
구석구석. 자 일로 갑니다.
씨, 집 빨개졌어. 아, 나 공포게임 안 할래.